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김어준도 지금 똥줄이 탔나봐요. 보배드림의 베스트 그릭이 됐는데 다스베이더 김어준 클로징 멘트, 이재명 조국 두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인재들이 사라졌어요. 겨우겨우 살아남은 두 사람이거든요. 절대 갈라치기에 귀 기울이면 안 됩니다. 내 채널을 언급하는 것 같아요. 갈라치기 타령하고 갈라치기의 수장이 록봉기라고 지네들이 막 언급하고 다니거든요. 갈라치기 빅 보스 록봉기. 갈라치기 새로운 전략 좀 개발하든가. 어떻게 변치 않고 갈라치기니 얘는. 얘도 진짜 머리가 빠강하고 공부를 안 했나 봐요. 대학교 입학할 때 당시의 지능이랑 지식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얘도 똥줄 탄 것 같아요. 자꾸 갈라치기 타령하는 거 보니까. 마지막 남은 동아줄이, 썩은 동아줄이 조국 신당이에요. 조국 신당으로 어떻게든 이재명 갈라치기 하고 이재명 민주당이 하려는 개혁들 방해하고 다시 친문 세력들의 민주당으로 접수를 해야 되는 게 목적인데 불가능하거든요. 솔직히. 얘도 똥줄 탈 겁니다. 신천지랑 온갖 구라로 동시 시청자 수다 조회수다 올려주고 있었는데 실제 시청자 수 구독자 수는 많지 않아요. 이거 다 조작된 거고 밴드웨건 효과다, 동조 효과다 이런 거 노린 김어준이 역시나 변치 않고 대세인가 보다. 사람들이 착각하게끔 만들어서 신천지 통일교 같은 사이비 종교처럼 유지하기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김어준이 방송에서 클로징 멘트가 중요한 거거든요. 예, 방송에서. 그래서 귀한 줄 알아야 된다 맨날 이래요. 조국 귀한 줄 알아야 된다. 이재명 안 귀하냐? 이재명이 귀하죠. 수박 정치인들 다시 살려주기 할 때 누구 귀한 줄 알아야 된다. 요거 아니면 갈라치기예요. 얘들은 논리가 없어요. 김어준은 돈뽕에 빠져가지고 자기가 국회의원들 절도 시키고 인사도 시키고 대선 후보들한테 우습게 사과하라고 멸시하고 그러니까 지가 대단한 줄 아는데, 우리는 뭘 주의해야 하냐면 이제 저쪽에서는 이재명과 조국이라는 엄청나게 강력한 두 인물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이재명 조국의 대결 구도로 자꾸 만드네. 근데 조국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정치판을 크게 보면 조국도 얼마 안 남고 문재인은 이미 거의 끝나가고 있고, 이번에 부산 부울경 쪽에 설치면서 한 30석 이상을 홀라당 날아가 버리게 한 거 보고 민주당에 남은 잔존 수박들도 이제 몸살이게 될 거예요. 일반인들도 다 보이는 건데 정치인들 기회주의자들이 그게 안 보일까요? 그래서 김어준은 자꾸 이재명 조국 대결 구도로 만들고 그러면 걔네는 둘을 갈라치게 합니다. 걔네가 록봉기를 필두로 한, 록봉기가 최고봉이고 록봉기 주장에 동조하는 세력들, 최동석 소장, EQ, 안해욱 TV, 고승은 TV 여러 채널들 있죠. 건강진 TV, 오맹구 TV 많은데 록봉기를 필두로 한 이재명만을 사랑하는, 이재명에 몰빵하는 채널들이에요. 아니 이재명으로 하나가 돼야지. 제이컴퍼니도 괜찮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제가 방송 본 건 아닌데 썸네일이라든지 커뮤니티에 평가들 올라온 거 보면 아 이송원 TV 있고 시사급발진 좋아요. 하여튼 제가 몇 년 전부터 주장한 제 논리가 확산이 되었어요. 진짜 이재명만을 바라보는 채널들이 조국과 이재명을 갈라치기 할 거래요. 아 그래 같이 가자고 조국도. 근데 얘네들이 국회 개원도 안 했는데 벌써 이화영 경기부지사 연어 사태로 민주당 의원들이 여기저기 수원지검 가서 항의 시위하고 이런데 이런 방구 없더라고요. 조국이나 조국신당 애들이. 그럼 얘네들이 자금력이나 조직력을 봤을 때 100% 이거는 적폐 세력들이 배후 세력이 있다. 조국 평생 대학 교수만 하던 사람이 어떻게 이런 큰 조직력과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을까? 믿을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펀드를 54분 만에 200억을 넘게 받아요. 이재명 권리당원이 200 지금 80만 명인데 민주당에 권리당원 10몇만 명 가지고 어떻게 54분 만에 200억 펀드를 모아요. 그 자금의 배후는 한화그룹과 삼성그룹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성공회와 연관되어 있고 저희들이 이재명과 조국을 갈라치기 한다고 하는데 하나가 되자 이거예요. 원팀 되자 이건데 조국을 어떻게 믿냐 이겁니다. 그래요. 그러면 믿고 김어준아 네가 그렇게 주장하듯이 조국을 믿고 한번 가보자. 어떻게 될까? 조국한테 의석을 빌려줘서 교섭단체를 만들고 법사위를 조국한테 주고 가보자 그래. 이렇게 갈라치기 타령하고 조국 떠먹이기 투명하게 하다가 실제로 조국이 힘을 가져서 이재명 민주당 죽이기 하면은 눈치 다 까고 너 채널도 날라가. 너도 정신 차려야 돼, 김어준아. <laughs> 김어준이 이재명 성남시장 할 때부터 죽이기를 해오던 인간이에요. 김부선 불륜건을 최초로 보도한 게 김어준의 뉴스공장이었던 건 다 아시잖아요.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이 워낙 대세니까 이재명을 몰빵으로 지지하는 척 쇼는 하죠. 왜냐면 자기 회사 직원들 돈벌이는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또 뒤로 죽이기 하고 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내각제 개헌의 음모 이것도 얘들이 시기가 얼마 안 남아서 너무 투명하게 던지고 있고, 이현주 씨가 김어준이다 댓글 부대를 언급한 건 아니고 네이버 언급한 건데, 그동안 국내 포털 점유율 압도적인 네이버의 댓글만 보면 국민의힘이 총선 의석의 4분의 3은 차지했어야 하는데 결과적으로 그게 얼마나 엉터리고 댓글 부대 천지였는지 알 수 있다. 다행인 건 유권자들이 그에 별 영향을 받지 않았단 거다. 이제 댓글 부대들의 공작질이 너무 투명하게 다 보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각종 커뮤니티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댓글 부대 판별이 가능할 정도로 얘네들이 너무 막 설치니까 깨어있는 진짜 민주시민들은 김어준이나 신천지 댓글 부대 세력들이 조작하는 여론, 민심에 그렇게 영향받지 않습니다. 이게 네이버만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커뮤니티 다 록봉기 죽이기, 록봉기 음모론자, 친일파, 변절자 이런 것도 서서히 실체를 깨달으면서 잘 안 먹히고 있어요. 근데 얘네들도 댓글 부대도 많이 진화를 해서 과거 글보기 이런 기능도 있고 커뮤니티마다 있어서 닉네임도 완전 댓글 부대 애들은 아니면 그냥 일베로 재미삼아 하는 애들은 그냥 찌째명 뭐 이렇게 쓰고 다니는데, 김건희 구속, 경 탄핵 이런 걸로 닉네임 쓰면서 윤석열 까는 척, 김건희 까는 척 막 해요. 그러면서 또 이재명 죽이기 작업들을 하고는 있는데 그것도 많이 보여요 이제.